오늘 제가 읽은 책은 양귀자 작가의 모순이라고 하는 책인데요. 138쇄 가까이 되는 엄청 많은 부수를 찍은 책이죠. 제가 가장 흥미로웠던 지점은 이 진진이라고 하는 사람의 연애 관계였어요. 결혼을 할까 말까 고민하고 재고 따지고 있는 남자 두 명이 있어서 그 남자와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가 되게 많이 주를 이루고 있어요. 굉장히 현실적이고 계획적인 이 사람을 선택하는 것이 맞을 것인가, 아니면 나한테 진짜 사랑이라는 감정을 알려준 저 사람을 선택하는 게 맞을 것인가. 정말 보편적으로 공감할 수밖에 없는 지점들이 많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정말 엄마 생각이 많이 났어요. 이 시대에 딱 엄마가 25살이었거든요. 그리고 그때 딱 결혼을 했거든요. 엄마의 생각들은 이 진진하고 되게 비슷하지 않았을까? 그런 고민들, 어려움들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울컥울컥 하게 되기도 하더라고요. 안녕!